뭔가 트레킹을 환영한다는 듯한 관문이 나왔습니다. 어, 여기도 그 굴리는 거 있나? 음, 없네. 어. 내리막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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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겠지? 아씨. 맞는 것 같아. 어, 저 길은 뭐, 뭐, 저 길은 뭐야? 내리막인가? 일단 아마도 이 길이 맞을 거라 생각하고, 아이고, 아이고, 안 되면 다시 티망으로 돌아가면 되니까 가보겠습니다. 근데 맞겠지? 이게 왜 이렇게 내려가냐? 아, 가보자. 어, 드디어 영상으로만 보던 그 다리를 건넙니다. 야, 이런 거 원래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, 야, 씨, 이거, 이거는 좀 무서워. 이거는 좀 무서워. 이거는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와, 아, 살았다. 어휴, 와, 와, 이거는 무섭다. 큰일 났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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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재밌다. <laughs> 나마스테. 참외. 어, 탄드록투 참외. 아, धन्यवाद. 뛰어. 아, 길이 맞답니다. 아, 내려올 때 신났는데 또 올라가야 된다니. 가보겠습니다. 아, 아까부터 좀 힘이 드는 느낌이 있었는데, 아까 트레킹 로드 따라서 저쪽에서 저쪽에서 요러, 요러, 요렇게 내려와서 이제 다, 다리를 이렇게 건너고, 이제 이 위로 올라가면 탄촉마을이 있는데, 저기 올라가다가 뭔가 그 심장도 두근두근하고 숨도 가빠지고 해가지고 아깝지만 조금 내려와서 지금 앉아서 에너지티랑 물이랑 먹고 쉬었는데 맵스미를 확인해 보니까 삼백 미터 오 분만 가면 되더라고요. 그 마을이 그 첫 번째 있는 호텔은 삼 분인가? 만 가면 되고, 근데 그거를 안 가고 여기서 쉬는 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, 어, 오늘은 참외까지 안 가고 탄, 탄촉 마을에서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첫날이라서 몸이 덜 풀린 것도 있을 거고, 이 무게가 적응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고, 그리고 고도를 저는 높은가 봐요, 저한테는. <laughs> 그래서 뭐 이왕 천천히 가기로 한 거 안전하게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기해도 되고 중간에 내려와도 되고 지프 타고 돌아와도 됩니다. 단지 무리하지 말고 건강에 이상이 없을 정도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앉아서 쉬는데 보시면은 저, 저기 저 멋진 설산이 딱 보여요. 지금은 열두 시 삼십삼 분이라서 시간도 넉넉하고 하, 오 분만 가면 되니까 여기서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재충전이 될 때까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. 아, 탄촉, 티망, 참외. 아, 아까 티망에서 저 길로 왔었어야 됐어. 아, <laughs> 약한, 아, 고산 증세인 것 같기도 해요. 그걸 극복하고 방금 일 분도 안 걸리는 오르막을 거의 한 오 분 동안 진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... 요런 식으로 이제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잘 올라왔습니다. 참외는 내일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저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참외 내일 가서 거기서 뭐 잘지 안 잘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밥 먹어보고 생각하는 걸로. 오. 어, 지금이 한 시. 저는 오늘 탄촉에서 그냥 쉬었다 가려고요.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롯지 물어보니까 오늘, 오늘 점심 먹고 저녁 먹으면 공짜로 해주신다 그래서 처음에 오백 밧 불렀다가, 그래서 여기는 그린 커티지 게스트하우스 백사 호에 묵습니다. 원래는 저게 핫샤워가 되는데 뭐 사람이 저밖에 없다고 안 틀어놓고 여기 밑에서 핫샤워 하래요. 어, toilet bathroom, toilet bathroom. 아, 어, 아, 여기 이렇게 샤워기가 있네요. 저기서 샤워하면 될 것 같고, 날이 따뜻할 때 핫샤워를 하고, 방은 어? 이불이 없어? 이불이 주겠지? 여기는 화장실. 어우, 씨, 아파. 네, 여기서 쉬겠습니다. 안녕. 아, 밥 먹고 핫샤워 한번 하고, 아직까지는 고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핫샤워를 해도 될 것 같아서 핫샤워를 했고, 어, 저 아까 좀 마음이 급했는지, 아이고, 강아지 따라오네? 어디가? 일단 눈에 보이는 숙소에 들어가서 있었거든요. 근데 음, 여기 숙소도 제법 많고 그냥 문 열린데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마을 끝이구나. 어, 제가 오는 길에 숙소를 두 개인가 지나쳐 왔는데, 아, 거의 사분의 삼 지점에서 숙소를 잡았나 보네요. 음, 뭐 view도 view인데, 아, 뭔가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숙소를 원했어가지고 아, 이제 좀 멀쩡해졌나? 음. 면도 못하는 거 빼면 괜찮네요. 아, 근데 여기 지금 두 시 좀 넘었는데 벌써 추워요, 벌써. 안 가기 잘한 것 같아. 저쪽 산에는 눈이 있습니다. 눈이 있고. 어, 네. 아까 힘들었었나 봐요. 그래서 결정한 게 하루에 맥시멈 네 시간. 그리고 한 시간마다 보이는 가게에서, 뭐 한 시간마다는 아, 아닐지라도 어쨌든 보이는 가게에서 마을마다 차 한 잔씩 마시기로 하겠습니다. 아마, 아마 짐이 안 무거웠어도 비슷했지 않을까. 좀 조심하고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어, 이것만 올라도 힘들어, 맨몸으로. 여긴 탄촉마을의 전부. 봤을 때 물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가게가 없네. 체력이 안 좋은가? 어, 여기 있다. 아, 가게가 아니네요. 자, 그럼 저는 다시 숙소로 낮잠 한숨 자야겠어요. 아. 일단 자려고 누웠는데 잠은 안 오고 그냥 누워 있었어요. 누워서 눈 감고. 어, 지금 한 세 시 반부터 이제 날이 추워지기 시작하네요. 확실히 추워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네 시 반인데 아, 쌀쌀합니다. 이제 침낭 <laughs> 꺼내고 말기가 귀찮아가지고 롯지에다가 이불 혹시 두 개 줄 수 없냐고 요청해서 이제 두 개를 덮고 누워 있었는데 아직까진 견딜만 합니다. 아직까진 침낭 꺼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, 첫날 트레킹이다 보니까 체력이 어떻게 되는지, 어, 얼마나 가야 되는지, 그리고 가방 무게에 대한 어떤 실전 처음 해봤는데, 어, 가방이 뭐 물이랑 뭐 초코바랑 이것저것 다 하면 한 십칠 킬로그램? 십육에서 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무리가 있습니다. 평소에 뭐 등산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즐겨하는 편도 아니었고, 뭐 오기 전에 물론 약간의 훈련을 하긴 했지만, 그래도 이제 며칠, 며칠씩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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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가 올라갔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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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에 몇 시간씩 등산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비록 첫날이지만 <laughs> 내일이 벌써 걱정이 되는데, 어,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, 지금 생각에서는, 어, 마낭에서, 나왈에서 마낭 갔다가 토롱라를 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토롱라를 넘지 않고 거기서 내려와서 뭐 포카라로 간다든지 뭐 해서 조금 짐이랑 재정비를 하고, 그리고 굳이 토롱라 패스 안 가도 되니까 이번에는 만약에 다음 라운딩을 간다면 이제 베시사르에서 출발하지 않고 반대에서 오스트리안 캠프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요렇게 가는 걸로 해서, 거기서도 이제 보니까 묵티나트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뭐 그것도 그때도 물론 소롱라를 넘을 생각은 없습니다. 그때 가서 봐야 되겠지만 좀 여름에 넘어도 될 것 같아요. 좀 날 따뜻할 때. 춥습니다. <laughs> 추워요. 어, 안전이 일단 최우선이기 때문에. 그리고 오늘, 어, 참외를 갈까 말까 처음에 굉장히 고민했는데 촉에서 멈추게 정말 잘한 것 같고, 내일은 보니까 참외까지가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참외에서 브라탕까지 또 두 시간 걸리는데, 이제 오늘은 고도를 팔백 정도 올렸다면은 이제 내일은 고도를 그렇게 많이 안 올려요. 그래서 오늘 좀 적응하고 내일의 목적지는 일단은 브라탕. 뭐 참외 갔는데 참외에서 자고 싶으면 자도 되고, 근데 두 시간만 가기에는 너무 브라탕을 한번 가볼까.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뉴크라포칼리까지가 이제 두 시간 걸리고 로우 피상, 어퍼 피상, 로우 피상이 있는데 어퍼 피상 말고 로우 피상까지가 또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날에는 로우 피상까지 가고 그 다음 날에는 흉대를 거쳐서 나왈로 올라갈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나왈에서 하루 자고 그 다음 날에는 이제 나왈에서 마낭으로 내려와서 마낭에서 하루 자고 텔리초를 갔다 올까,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트레킹 일 일차는 이제 저녁, 저녁 먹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저녁을 일찍 먹고 오늘은 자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아침에 잘 살아있기를. 하, 내 몸을 유리알같이 다뤄야 돼요. 내 몸을 유리알같이. 내일 뵙겠습니다. 어, 소화가 안 돼서 저녁으로 네팔식 죽을 시켰는데 어, 제가 생각한 그 쌀죽이 아니고 약간 뭐랄까 달착지근 하면서 연유 맛이 납니다. 좀 추워가지고 여기 롯지에 난로에 이렇게 불을 펴서 손님들이랑 여기 롯지 사장님이랑 도란도란 어제에 이어 저도 같이 앉아서 오늘의 일기를 쓰고 얘기하다가 이제 코스 여기 영국 그 분들 두 분 이 고용한 가이드 선생님이랑 제가 갈 코스를 좀 물어보고 상담도 좀 하고, 그래서 이분은 마낭에서 그냥 가이드를 고용을 하지 말고 그 포터를 고용을 하지 말고 차라리 말을 타고 가라. 그게 더 싸게 먹힐 수도 있다. 그래서 한번 알아보려고 이 야카르타나 마낭이나 피상에선 좀 어려울 것 같고 야크라트에서 말 타고 가는 거 아주 훌륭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최대한 걸어갈 수 있으면 걸어가 보고, 그러니까 이거를 넘고 싶어하는 이유가 거기를 꼭 넘어야겠다 이게 아니고 이, 이 서킷에서 요, 어, 하이캠프 여기서 이 토롱라 패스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묵티나트 쪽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마낭이, 마낭이나 어디서 이렇게 토롱라를 이렇게 지프나 이런 걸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. 걸어가는 것밖에. 그 거기를 가고 싶어서 넘고 싶은 게 아니고 그 반대편을 가고 싶어서 넘고 싶은 거라 만약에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야카라타에서 <laughs> 말을 타는 최초의 한국인 유튜브 자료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웬만하면 걸어가고. 아, 모르겠다, 씨. 뭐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. 아, 근데 겨우 하루라서. 음.